어, 예상치 못하게 갑자기 우승한 상황이라서 어, 소감은 더할 나위 없이 기쁘다 <laughs> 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매 경기 할 때 우승이라는 생각을 머릿속에서 지우, 지우려고 굉장히 노력해요. 어, 제 성격상 무언가 이제 앞에 이렇게 쫓기게 되다 보면은 정작 제가 할 수 있는 것도 놓치는 결과를 많이 봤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최대한 머릿속에 결과물은 생각하지 않으려고 노력합니다. 어, 극복할 필요가 없어요. 왜냐면은 어, 제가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을 저는 그렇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어, 어, 저는 뭔가 승부욕이 되게 강해서요. 뭔가 이제 어, 쫓아가게 되다 보면은 정작 제가 해야 되는 일을 까먹을 때가 많아요. 그래서 그런 실수를 안 하기 위해서 저는 음, 어떻게 결과물을 최대한 생각하지 않습니다. 어, 저는 작년 시즌 끝난 기준으로 봤을 때 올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성장을 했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제가 변해가는 모습이 어, 제 스스로는 되게 마, 되게 흡족해 하고 있었고요. 그리고 단 어, 조금 제 스스로 좀 마음에 안 들었던 부분은 우승권에 있을 때 쫓는 모습이 저한테 보이더라고요. 네, 그 모습이 음, 결코 좋지는 않겠구나, 나한테 이, 어, 좋은 시너지가 날 수는 있지는 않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음, 예, 수정하고 수정을 했던 것 같아요. 그 제가 생각을 해, 하다 보니까요, 몇 번 우승하는 거를 제가 목표를 삼고 하잖아요. 그러면은 결과, 그, 결, 그렇게 그런 결과로 제가 됐을 때 제가 원하는 방향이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타이틀이나 그런 승수의 목표를 두지 않으려고 네, 생각했어요. 그러면 오히려 좋은 모습보다는 좀 제 자신이 좀 오히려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는 네, 모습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기술적인 변, 부분에서 굉장히 많이 좋아졌어요. 작년에는 드라이버도 iron도 웨지도 한 구질밖에 못 쳤었는데 올해는 그 구질이 어, 그 오른쪽도 왼쪽으로 그 드로우도 페이드도 가능하게 되면서 코스 메이킹이 가능해지다 보니까 더 많은 걸 할 수 있더라고요. 그 점에서 굉장히 행복했어요. 근데 상반기 때 조금 답답했던 부분은 변화가 빠르다 보니까 어, 제가 정확하게 구사하는 거에 면에서는 좀 떨어지더라고요. 그 부분에서는 하반기에 더 준비해서 나오고 싶어요. 웨지 플레이가 조금 더 예리해졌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드라이버 티샷도 메이킹을 제가 할 수 있는 그런 어, 기술을 갖고 있었으면 좋겠고요. 그런 기술을 하기 위해서 그런 피지컬이 저한테 필요하다고 네, 생각해요. 어, 매 시합 제가 top 텐권 안에 있는 선수이길 바래요. 그런 매 시합 그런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기량을 유지할 수 있는 네, 선수가 되길 바래요.